안녕하세요, 랄라예요. 오늘 해볼 게임은 도둑 퍼즐. 늘어나는 팔로 갖고 싶은 물건을 가져올 거예요. 밑에서 곰이 저를 노리고 있어요. 저 가방 안에 뭔가가 있을까요? 가방을 열어주면, 오, 다행이다. <laughs> 지금이야, 빨리 도망가. 소금이 필요한데 저 옆쪽에서 가져올 수 있을까요? 이쪽으로 하면 옆 친구한테 닿을 것 같고, 아무래도 밑으로 손을 뻗어야겠죠? 이쪽으로 소금만 몰래 가져오는 거야. 여기 됐다. <laughs> 성공! 소금이 언제 없어졌는지 모르겠죠? 이번엔 야자수를 떨어뜨릴 거예요. 여자친구가 다른 남자랑 이야기해서 그런가요? <laughs> 이런, 아프겠다. 피자가 먹고 싶어요. 손을 이 아래로 뻗어서 피자만 쏙 가져오면 <laughs> 순식간에 피자를 얻었습니다. 열쇠를 가지고 나와야겠죠? 손을 어디로 뻗어야? 이 위쪽으로 돌려서 열쇠만 몰래 조심해야 합니다. 여기 됐다. 열쇠 가지고 저는 나갈 거예요. <laughs> 성공! 지갑을 가져오려는 건가요? 이 사다리 아래쪽으로 몰래 손을 뻗어서 가져왔어요. 예! 저 맨홀 뚜껑을 열어서 이 도둑을 물리치려는 거죠? 그럼 위쪽으로 손을 뻗어서 빨리 뚜껑을 열어주면 도망가다 <laughs> 빠졌나요? <laughs> 다행이다. 비행기 티켓을 몰래 가져갈 수 있을까요? 이 위쪽에서? 됐다. 쏙 가져가면 <laughs> 경찰이 따라오고 있어. 립스틱이 갖고 싶대요. 선물해주려는 건가? 그러면 저는 손을 위쪽으로 뻗어서 여기 가져왔다고 좋아한다. 아, 너무 더워서 모자를 가져오고 싶군요. 여기 모자만 몰래 가져오면 <laughs> 감쪽 같죠? 귀여운 고양이를 저기서 사진을 막 찍고 있는데 팔을 이렇게 늘려서 고양이만 슬쩍 가져왔습니다. 어디 갔지 고양이가? <laughs> 야옹이는 여기 있어요. 바나나를 가져올 수 있다고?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거 연기 날 때 얼른 가져오면 너무 무섭지만 맛있습니다. 저 코드를 뽑고 싶은 거죠? 딱 닿아서 <laughs> 뽑아주면 <laughs> 울고 있어. 미안해라.
새를 구해주려는 건가? 그럼 사과에 걸어서 새 둥지까지 가져오면 <laughs> 내가 가져갈게. 그네를 타고 싶은 건가? 물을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여기 풀에다 걸어주고 몰래 가져오면 어이쿠! <laughs> 넘어져 버렸네. 안 다쳤니? 혼자 물놀이를 하고 있어서 화가 난 건가? 여기 패치를 떼주면 어떡해. <laughs> 물이 다 빠져버렸네요. 저 왕관은 보물이겠지? 어떻게 가야 되지? 레이저에 닿지 않으려면, 아 따가워! <laughs> 레이저가 나올 때 하면 안 되는구나. <laughs> 레이저가 나오지 않을 때 빨리 가져오는 겁니다. 엄청 빠르죠? <laughs> 좋아. 시끄러워서 라디오를 끄려는 건가? 손을 조심히 뻗어서 라디오만 쏙 가져옵니다. <laughs> 메롱. 굉장해요. 우리 소한테도 먹이를, 아이쿠. <laughs> 물고기가 튀어나올 줄 몰랐다. 피라냐를 조심해서 기다렸다가 먹이를 가져오는 겁니다. 여기 배고팠지? <laughs> 위에 손은 <laughs> 받아버렸네. 선물을 가져오고 싶다고요? 그렇다면 이 나무에 걸어서 선물만 몰래 쏙 챙겨오는 겁니다. 오, 아이들 선물이 아니었을까? 노래를 하는데 다들 빠져있어요. 여기서 또 장난을 치고 싶은 거군요. 코드를 뽑아버리면 <laughs> 이런 <laughs> 노랫소리가 나지 않아요. 선물을 가져오고 싶다고? 이 별에 걸어서 눈 감고 있어서 휙 가져가는 건가? <laughs> 이런, <laughs> 뺏겼다. 마개를 빼고 싶은 거군요. 마개를 뽑아주면 가라앉지 않을까요? 오, 어떡해. <laughs> 물에 빠져버렸어. 아, 목말라요. 얼른 물을 줘야겠죠? 뾰족뾰족 선인장을 조심해서 이 지도에도 걸어줍니다. 몰래 물을 가져오면, 오, 살았다. <laughs> 저 친구는 어떡하죠? 치킨이다. 공이 나오고 있으니까 지금이야. 오, 맛있겠다. <laughs> 얼른 도망가. 밑에 있는 가방을 가져가려면 요렇게 <laughs> 경찰의 눈을 피해 벌써 가져왔습니다.
보물상자를 가져가려면 물고기도 나오는구나. 팔을 나무에 걸 수 있어요. 그대로 가져오면 보물은 다 내 거야. 헬기를 타야 되나봐요. 어떻게 눈이 계속 굴러오고 있으니까 지금 가져오면 오, 구조됐어요. 물에 빠진 여자친구를 구해줘야 하는군요. 레이저를 조심해서 손을 뻗어보는 겁니다. 아, 그대로 구해주면 성공이에요. 튜브를 잡는 게 아니었구나. 문을 열어야 한다는 거죠? 이게 좀비가 나타났으니까 이 십자가들에 걸어서, 아, 십자가가 아니라 돌무리에 걸린다. 어떻게 가지? 어떻게 해도 닿을 것 같은데? 어디로 돌려야 닿지 않고 갈 수 있을까요? 여기? 나무에 걸쳐서 문을 열어주면 배트맨이 구해줬어요. 다행이다. 저 고양이를 <laughs> 구해주고 싶구나. 강아지를 피해서 손을 뻗을 수 있을까요? 오, 됐다. 이리 와. <laughs> 다행이다. 강아지가 위험해요. TNT를 건드리면 안 되고, 아이고, <laughs> 뱀도 있었구나. <laughs> 뱀한테 물려버렸다. 뱀을 조심해서 사과에만 걸고 강아지를 데려옵니다. 무서웠지? 이제 괜찮아. 올라가는 버튼을 눌러야 한다고요? 도망치는 중인가봐요. 요거? 아, 이 버튼이 아니라 여기 눌러주면, 오, 몰래 <laughs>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유령을 물리쳐주면 <laughs> 아, 어떡해. <laughs> 정체가 들통났다. 저 가방을 몰래 가져오려면 위쪽으로 가면 되겠죠? 몰래 가방만 가져옵니다. 어느샌가 없어졌어. 너무 시끄러워서 헤드폰이 필요한 거군요. 강아지의 헤드폰을 가져오면 되는 건가? 여기? 요렇게 가져오면, 오, 멍멍이가 화가 났어. 조용해졌다. 빨리 저기 전기 코드를 뽑아주면 혼나지 않을 수 있는 건가요? <laughs> 이럴 수가. 저 강아지를 놀리고 있어서 강아지 목줄을 풀어주면 그러게 왜 강아지한테 장난을 쳤어. 이번엔 런닝머신을 빨리 돌리려는 건가? 손을 여기에 걸어서 이 사이로. 오, 됐다. 드디어 성공입니다. 조작해주면 오, 넘어진다. <laughs> 이렇게 방해하는군요. 오, 아이가 울고 있어. 내가 아이스크림을 가져다 줄게. 여기 딸기맛 아이스크림 맛있게 먹어. 성공! 저건 치킨일까요? 뭔가 맛있는 걸 가지고 싸우고 있군. 그렇다면 이건 내 거야. <laughs> 역시 치킨이었군요. <laughs> 좋아. 호랑이가 뛰쳐나올 것 같아요. 빨리 저 스위치를 위로 올려야 되는 건가? 왜 안 닫지? 호랑이 무서워요. 이렇게? 됐다. 문을 닫아주면 휴, 큰일 날 뻔했어요. 저 가방은 장애물이 4개나 있잖아. 톱날이 지나가면 손을 뻗어봅시다. 지금이야. 이 안에 뭐가 있길래? <laughs> 얼른 가지고 도망쳐요. 풍선을 터뜨릴 건가 봐요. 사이좋은 꼴을 못 보나 보다. 그렇다면 방해해주지. 여기 배에 걸어서 풍선을 터뜨려주면 깜짝 놀랐어요. <laughs> 장난꾸러기. 태양을 가져온다고요? 아, 책을 읽고 있으니까. 연기 있을 때 빨리 가져와야 되는데? 이 위쪽으로는 손이 안 뻗어지나? 이쪽으로 된다. 지금이야! 얼른 가져오면 깜깜해져 버렸어. <laughs> 이럴 수가. <laughs> 이야기에서도 그림을 가져오네요. 이번엔 드래곤을 깨워야겠죠? 여기 알을 가져가고 있어. 오! <laughs> 아기를 가져가면 안 되죠. 아이스크림으로 놀리다니. 그렇다면 내 이 고무고무 손으로 아이스크림을 가져와 주지. 여기로 걸어서 쏙 가져오면 <laughs> 맛있다. 좋아. 저 파라솔을 탐내는군요. 바다는 뜨거우니까 꽃게를 조심해서 이제 뻗어도 되겠지? 여기 파라솔을 아, 접어버리는 거였구나. <laughs> 이럴 수가. 저 위쪽에 막은 판자를 떼는 건가? 이렇게 떼내주면 오, 물이 <laughs> 떨어지고 있어요.
팝콘을 먹고 싶은데 팝콘을 더 먹으려면 여긴가? 오, 이 시끄러운 관객 사이로 팝콘만 몰래 가져오면 맛있다. <laughs> 성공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퍼즐이 궁금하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